이 기독교가 참 독특한 이유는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는 아버지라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이 성경에서 아버지라는 단어가 쓰이는 경우는요, 당연히 부모님 중에 아버지를 뜻할 때입니다. 그 외에도요, 할아버지나 조상을 뜻할 때도 아버지라는 단어를 쓰기도 합니다. 또한 선지자, 또 왕, 제사장, 주인, 랍비들을 존칭하는 의미로 아버지라 호칭하기도 합니다. 초대교회 때는요, 장로들을 향하여 아버지라는 호칭을 쓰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 아버지라는 호칭을 하나님께도 쓰기도 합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모든 것을 뜻대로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이끄실 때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한국말에는요, 이게 두 가지로 부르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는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두 가지로 부르시는데요. 큰 차이는 없어요. 이제 미세한 차이가 있는데, 아버지 하나님 하시는 분들은 하나님과의 어떤 이 친밀한 관계를 강조하기 위해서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 하시는 분들은요, 하나님의 권위를 강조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큰 차이가 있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있어서 하나님이 아버지 되신다는 겁니다. 세상에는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선 법적으로는 유전인자가 같으면 됩니다. 그래서 법정에서도 친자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제가 너무 어려운 걸 여쭤봤나요? DNA 검사라는 걸 하죠. 좀 맞으면 맞다 이렇게 동의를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유전인자는 뭘까요? 성경을 볼 때 하나님을 특징 지어지는 유전인자 같은 것은 거룩함입니다. 그럼 거룩함의 반대말은 무엇일까요? 성경에 말하고 있는 거룩함의 반대말은 죄입니다. 그러니까 거룩함의 원수되는 모습이 죄악된 모습이죠. 거룩함과 죄는 섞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는 말씀은요, 이거는 지극히 당연한 말씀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면서부터 거룩함이 있다면 우리의 아버지는 당연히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반대로요, 거룩함과 원수된 죄가 우리 안에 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일은 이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날 때부터 거룩함이 있습니까? 아니면 죄가 있습니까?
예, 우리는 날 때부터 이 죄의 유전인자가 있습니다. 그 증거로요, 어느 나라 어느 민족을 가보든지 간에 사람을 내버려 두면은 하나님이 없는 쪽으로 갑니다. 하나님을 믿는 쪽으로 가지 않고요, 하나님이 없는 쪽으로 갑니다. 그리고 내버려 두면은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는 쪽으로 갑니다. 그것이 증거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날 때부터 하나님과 같이 거룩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유전인자가 다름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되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뭡니까? 제가 저녁에 너무 어려운 걸 여쭤보고 있나요? 입양하는 거죠. 여기까지 생각을 못 해보셨습니까? 유전인자와 상관없이 행정적인 절차로 아버지가 자녀를 입양하는 것이 이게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받으시는 경우는요, 유전인자가 같아서가 아니라 입양과 같은 경우입니다. 우리 안에는 거룩함의 유전인자가 없습니다. 오히려 거룩함과 원수된 죄의 유전인자가 있을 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것은요, 하나님의 특별한 뜻이 있기 때문입니다. 입양의 방법으로 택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자녀가 될 수 없는데, 자녀가 아닌데 자녀로 입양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과 유일한 방법으로 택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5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무슨 뜻인가 하면은 1장 7절, 에베소서 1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유전자들을요, 새로운 거룩함의 유전인자로 바꾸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불러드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 다른 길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하나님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의 유전인자가 바뀌었다는 것을 믿는 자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그런 믿음 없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 이거는 종교적인 표현밖에 되진 않습니다. 그냥 부처를 부르는 것이나 알라를 찾는 것이나 이거 다를 것 없는 것입니다.
아직 여기에 계신 분들 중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이 어색하거나 마음에 확 와닿지 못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결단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나의 유전인자가 하나님과 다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자녀를 삼으시는데 그 방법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나의 죄의 유전인자가 거룩함의 유전인자로 바뀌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게 되었다. 이것을 믿기로 결정하셔야 하나님을 아버지로 비로소 진실되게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결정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혹 아직 그런 결정을 내리시지 못한 분이 계시다면 이 시간 그런 결단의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불렀을 때 우리는 꼭 두 가지를 생각을 해야 돼요. 첫 번째는 권세고요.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우선 하나님 아버지의 특징은 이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자들의 특징도 권세고요. 하나님 아버지의 특징도 권세입니다. 권세는 힘이죠. 하나님은 어떤 권세가 있는가 하면은요, 창조의 권세가 있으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생깁니다. 그런 창조를 할 수 있는 힘, 그런 권세가 있으십니다. 하나님은요, 무에서 유를 창조할 수 있는 그런 권세 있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무가치한 인생이나 공허한 인생을 가치 있게 새롭게 만드실 그런 창조의 권세가 있으십니다. 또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요, 전능의 권세가 있으십니다. 못하는 것이 없는 전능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특징 중 하나가요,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일을 반드시 이루시고야 말고요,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하여 시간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권능이 있다고 하는 것은요, 우리 각 사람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사회나 국가에 하나님이 어떤 뜻을 정하시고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그 뜻을 이루시는데 시간 또한 주관하실 수 있는 능력과 권세가 있으십니다. 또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권세 중에 전지의 권세가 있습니다. 세상 말 중에 아는 것이 힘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알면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몰라서 누리지 못하는 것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비행기를 많이 타본 사람은요, 아는 것이 많아서 비행기 안에서 잘 누립니다. 근데 모르면 그냥 비행기에 실려갑니다.
여러분들 혹시 비행기 안에서 아이들의 기저귀를 준다는 거 혹시 아셨습니까? 뭐 상관없는 일입니까? 여러분, 애 이유식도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거는 놀라우셨나 봅니다. 여러 가지 먹을 수 있는 게 많아요. 예, 먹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알면 누릴 것이 많이 있습니다. 아는 것이 정말 힘이죠. 또 미래를 조금만 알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은 선택을 할 수 있겠습니까? 어느 대학을 지원해야 합격을 할 수 있을지 알면 이 걱정이 없겠죠. 또 회사에 취업하는 것도 어렵지 않겠죠. 또 심지어 이 복권이 맘대로 당첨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권세가 우리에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니까 복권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우리는 정말 한 치 앞도 모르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요, 이게 아는 게 아니에요. 정말 모르는 것이 너무 많습니다. 전지의 권세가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로마서 11장 33절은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우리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하십니다. 시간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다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판단은요, 우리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그런 깊은 판단입니다. 그런 전지의 권세가 하나님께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는요, 크고 광대한 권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크고 광대한 것에는 힘이 있습니다. 우스운 얘기지만 이제 중국 사람들이요, 동시에 점프를 하면은 지구가 궤도에서 이탈을 한다고 합니다. 또 이런 얘기도 있죠. 동시에 중국 사람들이 한꺼번에 같이 소변을 보면은 지구에 큰 홍수가 난다고 합니다. 대부분 강대국들을 봐도요, 크고 광대한 나라들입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 컸나요? 조그만 거를 보면은요, 지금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돼서 저렇게 크지만 제 아들이 5살 때, 어렸을 때는 저를 데리고 놀이터 가는 걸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하면 저를 데리고 가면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할 수 있어요. 그래도 다른 애들이 아무도 쟤한테 뭐라고 못해요. 왜요? 그 옆에 크고 띵띵한 게 옆에 서 있으니까 애들 입장에서부터는 저건 공룡이에요. 그러니까 쟤는 아빠를 믿고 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광대하신지 이사야 40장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이 통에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의 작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리니. 창조의 권세, 전지전능의 권세, 크고 광대한 권세를 가지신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면은요, 우리에게도 그 권세를 주신답니다. 우리 요한복음 1장 12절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한다라는 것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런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하나님에게 권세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그의 자녀된 자들에게도 권세가 있습니다. 아버지의 권세가 자녀의 권세로 나타납니다. 자녀의 권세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권세가 자녀를 위해 사용되는 것, 그게 바로 자녀의 권세입니다. 하나님의 전지전능, 창조, 크고 광대하심의 모든 권세가 나를 위해 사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을 때 왜 창조하셨습니까? 그냥 하나님께서 보고 즐기기 위한 관상용으로 창조하셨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사람이 창조된 것을 누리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요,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도 보면은요, 왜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왜 이삭이 그런 사람들을 만나고 야곱이 왜 이렇게 갔다가 저렇게 갔다가 하는 사건들이 있느냐 하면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약속을 어떠한 권세를 가지고 이뤄가시는지 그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이스라엘의 역사 그리고 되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이렇게 정리하시는데요. 레위기 25장 38절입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며 또 가나안 땅을 너희에게 주려고 애굽 땅에서 너희를 인도하여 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서 아버지의 모든 권세를 자녀를 위해서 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자녀의 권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때 즉각 생각하셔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를 나를 위해서 쓰신다는 거, 그걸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서신서들을 보더라도요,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개척한 교회들에게 편지를 했을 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이런 식의 표현을 굉장히 자주 씁니다. 하나님에게는 은혜와 평강의 권세가 있으십니다. 은혜를 주고 평강을 주는 거, 이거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요, 자신이 개척한 교회들, 뭐 갈라디아 교회, 에베소 교회, 골로새 교회, 데살로니가 교회, 그리고 디모데에게도 편지를 보낼 때마다 꼭 1장 4절 안에 보면은요 나오는 구절들이 있는데 이런 내용들이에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이런 표현들이 자주 나와요. 이것은 은혜의 권세, 평강의 권세를 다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는 그 자녀들에게 주시겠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의 이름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이런 권세를 나를 위해서 쓰신다는 것을 깨닫는 그런 은혜와 평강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요, 하나님 아버지의 특징인 이 사랑입니다. 요한 1서 3장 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여기서는 하나님께서라는 표현도 쓰지 않습니다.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하나님이 어떠한 사랑을, 어떠한 대가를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 베푸셨는지 알아보고 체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 이름 안에는요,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희생, 이런 모든 것들이 다 들어있는 것입니다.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 안에 있는 거룩이라는 유전자가 있고요, 우리 안에는 거룩과 원수되는 죄악된 유전인자가 있습니다. 근데 죄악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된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입양의 원리로 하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가 있고 치르신 대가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자기 자신을 버리신 것입니다. 당신의 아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가 별개의 존재가 아니라 아버지와 같다라는 것을 아들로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희생이 하나님 아버지와 별개가 아니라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라는 표현 안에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악의 유전자를 거룩의 유전자로 바꾸기 위한 십자가의 고통과 희생과 사랑, 이런 것들이 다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또 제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깊이 깨달은 말씀이 오늘 보신 이사야 63장입니다. 이 63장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솔로몬 이후에 둘로 남북으로 갈라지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집니다. 근데 이 두 나라의 고질적인 죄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인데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알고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산당을 세우고 거기서 바알을 풍요의 신이라고 믿고 섬기는 것입니다.
이 죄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만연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죄는 심판하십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먼저 역사상에 사라집니다. 죄 때문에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도 죄 때문에 서서히 망해가고요, 예루살렘 성 하나만 남았습니다. 예루살렘 하나가 남겨진 상황에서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께 중보기도하는 내용이 바로 이사야 63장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이 16절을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러분, 아주 심각한 상황이죠. 예루살렘 성 하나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을 뭐라 부르면서 기도합니까? 아버지라 부르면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다급하고 간절하게 부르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때 그들의 죄악이 어느 정도였는지 이사야 64장 5절과 6절을 보시면요, 그 당시 그들의 죄에 대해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기쁘시기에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자신들의 죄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는 걸 알아요. 할 말이 없습니다. 아주 오래됐어요. 고질적인 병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야곱이 너희는 내 자손이 아니다 이렇게 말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럴 때 그 하나님이여, 진노를 받고 심판을 받는 것이 당연할 그때, 구원의 기회마저 보이지 않을 그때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4장 8절에 또 이렇게 부르는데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릅니다. 아무리 타락하고 패역한 자식이라도 정말 뉘우치고 용서를 구하면 아버지를 부를 때 대부분의 아버지들이 용서해 주십니다. 그게 아버지의 마음이고 아버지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때 하나님은 진짜 우리에게 아버지의 마음으로 다가오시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 하나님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문제 많은 에베소 성도들을 향하여 바울이 이런 축복의 말을 하는데요. 에베소서 6장 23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크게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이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을 주시길 간구합니다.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 참 멋있는 말 아닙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만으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려면은요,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을 겸한 사랑에 있어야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큰 축복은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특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태어나면서 누구나가 누리는 특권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원수가 된 죄의 유전자가 있는 우리에게는 이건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입양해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때 그 하나님 아버지께는 권세가 있습니다. 창조의 권세, 전지전능의 권세, 크고 광대하심의 권세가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들에게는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은 아버지의 권세가 나를 통하여 드러나게 하는 자녀의 권세로 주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를 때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마음이 그 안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기 위해 대가를 지불하신 분이십니다. 제 가운데 아무런 희망이 없어 보여도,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고 인정해주지 않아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어느 부모가 자녀를 잃어버리겠습니까? 어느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사람은 악하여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시간 그 하나님을 아버지로 붙잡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